안녕하세요. 긍정행동지원실의 황우진 사회복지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긍정행동지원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랑 함께 가보시죠. 보시면은 신발 그림이랑 저희 발바닥 모양이 있는데, 이거는 신발을 여기서 벗어서 놓으면 된다라고 표시를 한 겁니다. 이렇게 그림대로 신발을 여기서 벗고 신발을 가지런히 놓은 다음에 여기 신발을 가지런히 놓아요 토큰판 보이죠? 이 토큰을 다 모으면은 본인이 원하는 강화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저희 꼭 손소독하고 들어와야 한다 되어 있죠? 손소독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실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문을 살살 닫아주세요 라고 제가 토큰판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문을 닫고 토큰을 다 붙이면은 본인이 희망하는 강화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옷장에 옷을 걸어야 되는데요. 옷장에 옷을 걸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용인분들의 개별 자리인데요. 개별 자리마다 이용인분들의 시간표가 다릅니다. 여기 이용인분은 시간과 이제 공부하는 내용을 간단하게나마 읽으실 수 있으셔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서는 떼고서 여기 붙이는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자리에 계시는 이용인분께서는 시간을 보시기 조금 어려우셔서 시계 모양을 고스란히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시간만큼 활동을 한다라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용인분 자리인데요. 어, 이분께서는 밀폐된 자리를 싫어하시기 때문에 일부러 개방된 자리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저희가 활동을 하는 시계 그리고 본인이 직접 활동을 선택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자리는요. 어, 역시나 저희가 좀 자극받는 거에 예민하신 이용인 분이셔서 일부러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가려져 있는 자리로 배치를 했습니다. 이분께서는 시간표를 간단간단한 걸 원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시간표를 배치를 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앉아서 활동을 하시고 있는데, 만약 본인이 혼자 있고 싶다라고 하면은 커튼을 치면 돼요. 한번 쳐볼까요? 이렇게 커튼을 치고 활동을 진행합니다. 커튼은 본인이 원하면 언제든지 걷을 수 있고 또 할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긍정행동지원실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는 수납장인데요. 어, 수납장에는 이용인분들이 활동하시는 교구도 있지만 저희가 따로 관리하고 있는 물건들도 있어서 이용인분들이 여시면 안 되는 부분, 수납장에는 열면 안 돼요 표시를 이렇게 해놨고요. 네, 열면 안 됩니다. 반대로 교구장은 얼마든지 여실 수 있게끔 열어도 돼요 라고 표시를 하고 이렇게 교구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교구를 꺼내셔서 활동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저희 수납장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긍정행동지원실에서 가장 좋아하는 심리안정실인데요. 이용인분들이 잠시 쉬고 싶거나 휴식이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두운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본인이 원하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불을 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편하다.
Nope.
어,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희 벽은 보시다시피 벽에 매트로 되어 있는데요. 이용인분들이 실수로 부딪혀도 안전할 수 있게끔 안전한 쿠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부딪혀도 전혀 끄떡없는 안전한 벽 매트입니다. 그리고 저희 긍정행동지원실에는 바닥에 열선이 깔려 있는데요. 이렇게 열선을 키면은 바닥이 훈훈하고 따끈따끈하답니다. 아, 따뜻해.
Nope.
다들 긍정행동지원실 잘 보셨나요? 저희 긍정행동지원실은 복지관 삼 층 복도에 있으며 언제든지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놀러오세요.